다음은 금진해변입니다만 어, 옥계해변과 같은 해변을 쓰고 있으므로 지나가면서 스케치만 따고 바로 정동진 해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진 해변입니다. 자, 옥계 해변보다는 어, 차량 면에서 주차하는 곳은 협소한 편입니다. 어, 통제선을 만들어 놓고 어, 아직은 그 온도 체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쪽 서프, 서, 서핑하는 곳도 있고요. 어, 서핑 간단하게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출입구는 이쪽에 뚫려 있습니다. 들어오면은 방역관리소에 들어가서 체크하시면, 가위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도 뚫려 있네요. 자, 금진이 옥계보다는 뭐 카페나 이런 상업시설은 조금 더 있는 편입니다. 금진으로 가시면은 어, 캠핑이나 차박을, 차박에 용이하고, 그 옥계는 펜션이나 아니면 잠깐 와서 쉬시고 식사하고 가시고 서핑 간단하게 즐기고 하는 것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금진 옥계 해변이었습니다. 여기는 모텔들도 좀 있고, 여기가 동해보다는 숙소비가 많이 나가겠죠? 자, 오른쪽으로는 정동진항 요트클럽, 오른, 왼쪽으로는 통일공원 하슬라트 월드 라는데 모르겠네요. 아, 나오세요. 나와. 나와, 나와. 정동진 모래시계. 우우우우.
우후후후. 자리 없어. 일단 여기다 대볼까? 음. 자, 정동진 해수욕장 초입부입니다. 자, 뒤쪽으로 모텔들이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횟집이나, 아이고, 아이고, 지지야, 지지. 음식점들이. 자, 이쪽 다리를 건너면 모래시계 공원. 저기가 모래시계 공원입니다. 이 사람 되게 좋아하네. 주주주 주주주주 주주 주주 강원도 옥수수. 응? 옥수수 하나에 오천 원? 세상에. 어마어마하구만. 이것도 지정 출입구를 이용해서만 입장하실 수 있네요.
자, 저 뒤쪽에 화장실 하나 있고요. 승하차장, 정동진 해변 입구. 아, 들어가려면 찍어야 되나? 자, 이런 식으로 운영 중입니다. 정동진 해변. 아, 속초는 아직 폐장을 안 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운영을 하는 거구나. 하, 근데 생각보다 지금 지금 아, 여기에서 오늘 날을 잡으려고 했는데 이런 공사 배들이 있네, 배들이. 자, 뭐 이렇게 정동진 해수욕장이었습니다. 뒤쪽에 뭐 공원 있어서 즐길 거리 레일바이크 제외하고는 뭐 여타 해수욕장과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해돋이를 보고 차박을 하려도 지금 저 배들 때문에 좀 경치가 보기 안 좋습니다. 자, 이상 정동진 해수욕장이었습니다.
고기 가자? 고기랑 고기랑.
지나가나?
어디서? 근데 여기 바로
그럼 열 시까지 먹고 또 포장해서 움직이면 되지. 어디 앉아. 야, 또 어딜 또 움직이냐. 얘 지금 왔는데 앉아.
음, 지나가는구만. 음, 한참 꺼져, 꺼져, 내려와.
아, 그럼 포장해서 바닷가로 가던지.
음, 신기하고.
어떡해.
자, 정동진 메인 출입구입니다. 이쪽으로 하면은 역도 보실 수 있고, 역도 봐? 음, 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 앞쪽은 공영주차장이고요. 숙박시설 및 상업가를 지나가면 이 정동진역이 있습니다. 뭔 소리야. 자, 직진하면 무료 주차장이 있고요.
화장실 있습니다. 자, 이 왼쪽으로 내려가시면은 해수욕장입니다. 이 앞에는 넓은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주차를 하시고 해수욕장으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